오셨습니까? 어머, <laughs> 동방예의지국이다.
오자마자.
예. 자, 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 엠비씨 아나운서를 지내셨던 대선배님, 몇 년도 입사시지? 연세 연세 여자의 나이는 비밀입니다.
비밀. 비밀, 비밀.
예. 네, 선배님 집인데 어, 사실 저랑 인친이긴 해요. 인스타로는 서로 좋아요를 눌러주고 댓글을 눌러주지만 실제로 사석에서 뵌 거는 두 번째라서 집으로 쳐들어가는 게 조금 송구스럽긴 합니다. 하지만 집이 너무 좋다 그래서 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 대한민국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는. 자, 일단 가보실까요? 어? 절 반겨주나요? <laughs> 네, 저예요. 박은영이요. <laughs> 안녕하세요, 선배님.
와, 이 엄청 크다. <laughs> 들어와요.
근데 잠깐만, 문 열자마자 이 발성과 발음 무엇? 엠비씨 우리 선배님이신 박소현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박소현입니다.
아! 따라라라따. 아, 이거 자전거 직접 타시는 건가요?
한때 좀 탔죠?
아니 근데 집 현관에서부터 이 향기는 뭐, 이 향기가 전해질 수만 있다면 지금 무슨 아, 호텔 로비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어. 엄청 뿌렸어요.
아, 진짜 갤러리다 갤러리.
부터 짠.
아니 사실 인스타로는 많이 봤는데 직접 와보는 건 처음이라서. 오, 대박 대박.
네.
이렇게 집이 깨끗할 수가 있나요? 모델하우스 아니죠, 선배님?
어제 치우느라고 손가락이 아픕니다.
아니 저기 롯데타워까지 쫙 다 보여요.
아, 밤에 이 롯데타워가 진짜 너무 예뻐.
그니까.
밤에 왔어야 되는데 나 갑자기 반말?
아, 했어야 되는데.
네.
아, 반말 좋습니다.
어, 반말을 하는 게 내 집이라 편한 것 같아가지고.
예. 저도 막 두 번째 뵙는데 이렇게 <laughs> 집에 쳐들어왔어요.
두 번.
뷰 맛집입니다. 강남이 쫙 보이고. 음. 아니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여기만 딱 찍었을 때 그냥 카페예요, 카페.
카페 앉아보세요.
카페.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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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시죠? 팔맥이죠, 팔맥.
음.
기생충 영화에 나온 팔맥인 거.
인테. 어.
예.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밥 다 됐다고 먹으러 오라고.
아, 밥 다 됐을 때?
어.
와. 예, 이거는 파블로브의 개인적.
깜짝 놀랐네.
오! 아일랜드형 주방. 모든 주부님들의 어떤 로망과 꿈 아니겠습니까? 어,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열지 마. <laughs> 그곳은 열지 마.
야.
<laughs> 근데 진짜 별거 없음.
아니, 근데 제가 여기를 진짜 많이 왔었거든요. 사실 여기 저의 추억의 공간.
음.
아,
뭐지?
제 또 세상에서 제일 아, 남친이었으면 너무 좋았어.
남친?
진짜예요? 어, 보고 있는. 아, 어머 여기 어머 어머 이 조명은 디스플레이용인가 아니면 진짜 실사용을 하시는 건가요?
실사용, 실사용.
아, 실사용 하시는 건가요?
어. 근데 이게 밤에 다 이제 어두워졌을 때 켜면은 약간 달이 뜬 것처럼 돼가지고, 어, 그래서 남편한테 이제 달을 켜라고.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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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아, 이렇게 하면 딱 켜주시고 막 이렇게 하면 딱 꺼주고.
어, 어, 그치, 나, 나 내 쪽에 있었으면 내가 켰는데. <laughs> 어쩔 수 없이.
<laughs> 어, 그리고 저쪽 이제 복도 끝으로 가면 어, 서재.
그냥 이제 아니에요.
이야.
골든이었어.
저, 저거 있잖아요. 저것도 되게 비싼 거거든요. 저게 사실 보통은 비싸서 한두 개만 이렇게 세워놓는데 지금 얘가 지금 몇 마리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베어브리. 한때는 최애였던 아이들.
어허. 아니 그리고 진짜 인테리어나 소품에 관심 있는 분들의 정점에 있는 분들 보면 이제 개다리 소반. <laughs> 그쵸? 여기 이렇게 한 곳에 되게 할머니가 쓰시던 것처럼 있지만 이런 게 되게 고가라는 거죠.
개다리 소반.
개다리 소반. 와, 진짜 온 집안 전체가 그냥 갤러리네요, 정말.
어, 그냥 여기는 그냥 약간 좀 뭘까, 창고 비슷하게 쓰는 공간인데
이쪽은 어. 또 우리 피아노 치는 아나운서잖아요. 진짜 실제로 연주회를 하실 정도로 몇 번 했었죠? 한 번.
한 번 하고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어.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 서울대 중문과 출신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누가? 아니야.
아, 저한테 오천. <laughs> 여기도?
여기 화장실, 화장실.
어, 화장실, 어머 여기 너무 예쁘다.
어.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네이비 블루 컬러의 어떤 네이비 블루.
네이비 블루.
와, 곡선 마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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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무서워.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샤워할 거야? 음, 근데 별건 없어요. 이게 안 열리니?
집주인이 붙박이장을 못 열고 있어요. 못 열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열어봄?
곳곳에 어머 어머 책이 이렇게 어머 어머.
그래서 여기 책, 책. 책들 이제 좀 이런 데다가 다 이제 좀 분야별로 나눠가지고.
와.
그리고 이쪽은 뭐일까?
술?
어떻게 알았지?
술 좀 나올 때 됐거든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이렇게 좋은 와 어머 어우 발렌타인 삼십 년 산 작품 얘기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선배님?
짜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떻게 알았지? 네, 뭐 이 작품은 이제 백윤조 작가님이라고 제목이 스마일 로드야.
네네네. 어. 오 이쪽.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식당 옆에 있는 게 외국 작가님이신데 데이비드 살레라고.
어.
음.
그리고 아까 사실 딱 집에 들어오면 보이는 이게 약간 하트 같기도 하고요.
어, 어, 뭘까? 뭐 같아요? 자세히 봐봐봐.
뭘까?
이게 슈퍼맨.
뭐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보니까 슈퍼맨 알겠죠?
응? 아, 블루에다가 삼각형.
어.
여기 사람, 사람 작품이 지금 몇 개가 있었거든요.
아, 사람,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좀 추상화도 좋아하긴 하는데 사람을 좋아하기도 하나 봐.
음.
외롭나? <laughs> 갑자기?
인생은 모두가 외롭죠.
<laughs> 갑자기? 아, 그러고 보니까 다 사람이 많네, 진짜.
예. 그러니까.
어.
같이 서서 이렇게 하게 되는. 아니, 근데 굉장히 특이한 게 지금 반짝반짝반짝반짝 이런.
음.
지금 여기까지 굉장히 반짝반짝반짝반짝.
그러게 이렇게 빛이 난다. 자기 때문인지 빛이 나네.
<laughs> 아, 정말.
어.
사석에서 뵙는 거 <laughs> 두 번째라 굉장히 어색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선배님 밀양박씨시죠?
그러니까. 어. 아, 지금 어떻게든 나와의 어떤 어색함을 털어내기 위해서 지금, 어, 그렇지.
그렇죠. 교집합을 찾고 있습니다.
밀양박씨 맞아. 자, 일단 악수하고.
밀양박씨들이 또 이렇게 예, 예, 예.
반가워.
밀양박씨들이 또 예쁘고. <laughs> 선배님이 근데 몇 년 입사신 거예요?
나? 알려야 되나, 이거를?
아니 저희 그러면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동기로는 누가?
어. 나는 지연 씨, 이지연 씨. 그러니까 이천 년 입사.
이십육 기 선배님들이랑.
어, 그 정도쯤. 어.
아, 한때 케이비에스는 그때가 있었거든요. 팀제로 다 파격 변신을 하면서 부장, 차장, 과장 이게 다 없어지고 팀장 밑에 서열이 파괴됐죠.
오. 서열이 파괴됐다고? 아, 그런 시절이 있었나?
팀장 밑엔 그냥 다 팀원. 그러면서 선배님들과 어떻게 친해질 수 있었는데 그게 딱 그 이십육 기 선배님들.
어. 어.
이십오 기, 이십사 기로만 올라가도 굉장히 어려운데 이십육 기 선배님들부터는 약간 어 선배님 하고 약간 진짜 엇갈 수 있는.
아. 좀 어렵고, 어. 그래. 그리고 우리가 X세대 출신이야.
그러니까 X세대라는 말이 지금 제가 오늘 그래서 꼰대 테스트를 한번 준비해 왔거든요.
어. 아, 준비해 왔어?
나는 젊은 꼰대인가 아닌가 해보실래요, 선배님?
어. 나 해, 해봐, 해봐. 나, 나 X세대잖아.
해보죠. 설마 나도 꼰대? 요즘
아닐걸?
회의 시간에 후배가 내 의견에 반대한다면?
어?
일 번 회의 끝나고 옥상으로 부른다.
어우.
이 번 나중에 은근슬쩍 꼽준다. 잠깐만, 꼽준다가 뭐예요?
꼽준다가 뭐야? 이게 표준어야?